안녕하세요, 랜덤TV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원피스 994화 리뷰입니다. 원피스 994화의 시작은 카이도의 기술 카마이타치로 인해 아카자의 구남자 키쿠의 팔이 잘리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카이도의 공격에 키쿠의 한쪽 팔이 나가 떨어지자 키네몬은 여불 검술로 화염을 일으켜 검을 달군 후 뜨거워진 검으로 키쿠의 팔을 지혈하여 응급처치합니다. 그리고 키쿠에게 설 수 있겠냐 물어보고 키쿠는 물론이라고 답합니다. 이렇게 키쿠는 다시 일어서고 이 모습을 본 카이도는 언제나 각오되어 있는 사무라이들을 좋아한다 말하고 로저도 흰수염도 잘도 했다며 죽음은 인간의 완성이라고 말합니다. 이후 끝내볼까라는 말과 함께 인간형의 모습으로 변하는데 이에 키네몬은 우쭐대지 말라며 이 녀석에게 당할 일은 없다 선언합니다. 한편 카이도를 상대하기 위해 루피는 키네몬이 있는 곳으로 향하는데 루피가 있는 곳은 성내 1층으로 시노치이자 스마일 능력자들은 1층에서 루피가 카이도에게 가지 못하게 앞을 가로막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루피를 안전하게 카이도에게 보내려는 상디와 징베에게 쉽게 뚫리며 루피는 한층 한층 옥상으로 전진합니다. 장면이 바뀌고 해골돔 라이브장에서는 퀸의 익사이트탄 빙귀로 인해 적군이건 아군이건 서로 감염시켜 오니가 되어 아수라장이 됩니다. 그리고 빙귀로 인해 오니가 되어 폭주하는 감염자들을 내버려두면 몸이 버티지 못해 1시간 후에는 죽는다고 하는데요. 이에 초파는 전투 중에 약을 만들어서 오니들에게 맞히는 건 불가능하다며 바이러스의 제작자는 반드시 항체도 만들어서 가지고 있을 거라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만 손에 넣는다면 약을 대량으로 늘리는 게 가능하다고 언급하는데 그 순간 퀸은 게임의 규칙을 설명하고 항체를 아프에게 던져주며 서로 빼앗고 서로 죽이는 술래잡기 게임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항체는 아프의 손에 들어가고 항체를 본 조로와 백수해적단 그리고 사무라이들은 항체를 빼앗기 위해 아프를 쫓아갑니다. 한편 돔내 탑에서는 야마토와 토비로포 사사키의 장갑부대가 대치하는데 시노부는 모모노스케를 구해준 야마토를 보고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같은 편이라면 모모노스케를 부디 구해달라 부탁합니다. 이에 야마토는 시노부도 구하겠다 선언하며 말을 꺼내는데 야마토는 20년 전 코즈키 오뎅의 처형을 받고 20년 전 시노부의 말에 울어버렸으며 코즈키 오뎅의 삶의 방식에 감동받았다 말합니다. 이어 야마토는 20년 전 그날 모모노스케를 구하러 크리로 갔지만 힘이 없어 카이도에게서 떨어질 뻔한 모모를 볼 수밖에 없었다 말하며 사사키의 장갑부대의 공격을 막고 사사키의 부하를 날려버립니다.
이 모습에 모모노스케는 아까는 아버지의 이름을 대고 지금은 목숨을 걸고 자신을 지켜주는 야마토의 정체를 묻는데, 이에 야마토는 자신의 진짜 이름 야마토를 말하며 모모노스케 너를 위해 죽겠다는 말과 함께 원피스 994화는 끝이 납니다. 원피스 994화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